자, 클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에 클로봇이 정말 강하게 시세를 분출하고 있죠. 특히나 요 며칠 사이에 거의 상한가까지 만들어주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고 오늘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와준 모습인데, 지금 문제는 오늘 어때요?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뽑히고 다시 제자리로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 거래량까지 터졌죠. 자, 그래서 요 흐름이 지금 세력들의 물량들을 정리하고 나가는 패턴 아닌지 오늘 좀 요렇게 걱정하시면서 굉장히 좀 문의사항이 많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진짜 물량을 털고 나간 흐름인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신호탄인지 확실하게 오늘 방향성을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전략으로 가져가야지만 확실하게 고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정리하고 나올 수 있을지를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클로봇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주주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댓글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아직까지 전부 다 빠져나가지 못했다라는 게 이 결론이고요. 일단 수급 보시면은 지금 수급 상황에서 분명히 오늘 잠정 집계가 계속 마이너스로 찍히더니 장 끝나고 보니까 분명히 외국인들이 빠져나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번 급등간에 백사십만 주가 매수로 들어왔는데 지금 어때요? 고스란히 물량들이 빠져나간 모습이죠. 한마디로 지금 외국인들은 다 타치고 전부 다 빠져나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다만 어때요? 여전히 기관들은 물량들을 확실하게 쥐고 있는 모습이고, 그 중에서도 투자신탁이 이번 상승간에 잡은 물량들을 확실하게 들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개인들이 많이 따라붙으면서 수급들이 좀 안 좋아지긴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빠질 자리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고, 특히나 지금 거래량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 상승 과정에서 바닥 구간에서 이미 지금 굉장히 큰 물량들이 들어오면서 이 구간에서 어때요? 이미 정말 대부분의 물량들이 매집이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핵심인데 이 물량들이 빠져나가야지만 사실상 고점을 찍고 하방으로 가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는 건데, 구체적으로는 이 거래량만큼 적어도 이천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터져 나와야지만 우리가 세력들이 완벽하게 물량들을 정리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제가 이 피레치 음봉 이때도 거래량은 터졌지만은 매수한 물량만큼은 빠져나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로 겁먹지 말고 물량들 추가로 잡아가면서 상승 파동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건 실제로 저희 채널에서 클로봇이라고만 검색하셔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내용인데, 지금 정확하게 제가 언제예요? 십이월 이일자 영상에서 제 제목에서도 어제 만든 피레침 세력 이탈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제발 속지 마시고 물량들 털리지 말라고 분명히 여러분께 강조해드린 영상이 그대로 나와 있을 겁니다. 결국에 우리가 지금 자리, 저는 오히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하신 분들은 당분간은 홀딩하시면서 이번 달 만들어가는 상승 추세 확실하게 끌고 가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데 막상 우리가 이전처럼 올라간 척했다가 순간적으로 급락했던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를 해야 될지 홀딩을 하려고 해도 상당히 좀 부담스러워지는 상황인데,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구간이 왔을 때 물량들을 매수를 해야 되고 어떤 구간이 왔을 때에는 물량들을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확실한 저희 채널만의 지표를 사용해서 확실한 타점들을 잡아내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실제로 이 세력 지표를 사용해서 우리가 어떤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물량들을 매도를 해야 될지 확실하게 잡아낼 수가 있는데, 지금 구체적으로는 하단에 보이시는 파란색 밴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나타내는 지표고 그 위에 보이시는 노란색 밴드는 세력들의 목표선입니다. 자, 그래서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밀리게 되면은 빠르게 반등의 추세가 나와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어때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세력들의 목표선에 도달하면은 당분간 상승세를 멈추고 주가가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는 흐름이 나오는데, 요거는 지난 흐름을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조정받는 가운데 반복적으로 세력들의 평균 단가에 도달하면은 빠르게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들을 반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반대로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면은 또다시 주가가 하락의 조정을 가는 것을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때요? 결국에 최근 조정간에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보다시피 세력들의 목표가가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최대로 보게 되면은 무려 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지금 상단에 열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미리 겁먹고 물량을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강조의 말씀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상승간에 마찬가지로 이전처럼 세력들의 목표선에 도달했을 때 놓치지 않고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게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러한 타점들을 전부 다 잡아갈 수 있게끔 실시간으로 공유를 전부 다 해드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공유를 드리고 있냐면은 상단에 제 연락처가 보이실 텐데 오육사육에 팔삼오사입니다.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미리 저한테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까지 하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알림 신청 보내드리니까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 적어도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까지는 끌고 가면서 확실하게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게끔 제가 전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께 왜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느냐, 사실상 이것도 최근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내용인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트레이더 이전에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께 영상으로서 인사를 드리면서 정보를 공유드리는, 한마디로 유튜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영상으로서 말씀을 드리고 영상으로서 실력을 증명하는 그런 단계에 와 있지만은, 정작 제가 여러분께 영상으로서 타점들을 말씀드리고 나서 뒤늦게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은 나중에 영상 보신 분들은 이때 매수를 못했는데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도 괜찮은 자리인지 뒤늦게 문의사항을 주시는 분들이 정말 굉장히 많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분석해드린 내용이 공감되시고 이해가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조정받을 때마다 함께 물량들 잡아가면서 고점 구간까지 함께 매도를 준비하면은 정말 좋잖아요. 자, 그래서 함께 이번에 확실하게 목표 구간까지 끌고 가시면서 수익 구간 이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 번 더 물량을 매도할 수 있게끔 타점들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이라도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오육사육 팔삼오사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오늘 중에 보내주시고 이번 상승간에 만들어갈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놓치지 않게끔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확실하게 목표까지 도달해서 물량들 전부 다 매도하고 나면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새롭게 올라갈 수 있는 시장 주도주들 마찬가지로 또 공략해서 반복적으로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을 잡아가면서 수익 구간까지 이런 순환 매매를 통해서 매매를 진행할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주력으로 하는 종목들까지 함께 잡아가면서 수익 구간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리 저희 채널 한 번씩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주력으로 해서 매매를 진행했었는지 예시 몇 가지만 잠깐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공략했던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조정간에 정확하게 세력들의 매물대를 터치하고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오면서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직까지 세력들의 목표가 도달을 하려면은 한참 멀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승 구간에서 흔들릴 필요가 없이 꾸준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난 구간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동일한 관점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반대로 어때요? 이 구간 내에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을 그리는 모습들을 실제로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나서 정확하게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이 종목은 세력들의 평단가 도달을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 과정이 나와도 우리가 걱정 없이 목표가까지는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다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를 해가지고 매도를 했지만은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경우 물론 있지만은 그래도 어때요? 다시 그 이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만 공략을 하신다면은 반복적으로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중소형주만 하는 건 아니고, 자, 보다시피 하이닉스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평단가 내려왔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상승 파동 나와줬다가 최근에 어때요? 다시 한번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의 목표가 건드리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고 있죠. 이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확한 종목들, 타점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주도주들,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함께 수익 구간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오육사육 팔삼오사니까요. 제 연락처로 구독하셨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타점들 공유드리면서 이미 매수한 경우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을 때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목표가 근처에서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쉽게 이번 상승 구간 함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 채널에서는 공식적으로 텔레그램 소통방까지 함께 운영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냥 보다시피 제가 이렇게 현재 원익홀딩스도 함께 우리가 지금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지금 보다시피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에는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어떠한 포인트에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을지, 향후 모멘텀은 어떻게 예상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적어서 소통방 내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특히나 매일 아침 시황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지금 단기간 안에 공략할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까지 함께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인 수익 구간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문자 대응을 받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소통방까지 함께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함께 정보들 공유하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소통방까지 함께 입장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본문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링크 클릭하시면은 요렇게 입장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조인 채널 입장이라고 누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채널 내에서 입장 요청이라고 뜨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입장 요청하신 분들 일일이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인지 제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추가로 제 연락처 적어드리면서 구독이라고 한 번 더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오늘부터라도 빠르게 입장할 수 있게 승인까지 해드릴 겁니다. 이미 지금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셔서 다양한 정보들 그리고 함께 수익까지 재밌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번에 꼭 참여를 하셔서 이번 십일월 달 확실하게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텔레방 입장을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신 상황인데요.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텔레그램 자체를 아예 사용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이러한 전략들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개별적으로 방향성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익홀딩스 이 종목을 보시면은 지금 올해 팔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상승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죠. 자, 이렇게 단기간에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는 이런 종목들, 저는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팔월 달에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고점 기준으로 보다시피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 구간을 가져간 상황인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지금 말로만 우리가 여기서 샀다 그리고 여기서 팔았다라고 그냥 말로만 떠들어 버리면은 사실상 말은 뭐 누구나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실 때 좀 굉장히 믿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그냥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저는 실제로 방송하는 사람, 즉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이때 촬영해서 물량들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그대로 유튜브 영상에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증거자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보다시피 지금 원익홀딩스가 정확하게 육천사백이십 원대 제가 이때 시절에서 여러분께 찍어드린 영상이고, 지금 제목 내에서도 제가 분명히 팔월 사일 주가 체크해 보셨나요? 이 가격 찍을 때 싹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분명히 강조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차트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냐면은 보다시피 지금 상단에 거래량 터지면서 또다시 지금 물량을 매집한 매집 캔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당분간 주가가 조정을 보일 수 있겠지만은 상단 매물대를 다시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역대급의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포인트를 반드시 공략해서 매수해야 된다는 영상을 제가 분명히 찍어드렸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다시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보다시피 제가 팔월 초에 여러분께 이 캔들을 확인하고 영상 찍어드리고 지금 팔월 말쯤 돼가지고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노란색 화살표 뜨면서 매수 타점이 등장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물량들을 실제로 매수를 했다는 거고, 우리가 지금까지 끌고 왔을 때 중간에 물량들을 팔았다 하더라도 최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자리였다. 사실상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대응 전략을 알고 저점 매수를 들어가시는 거랑 그냥 무작정 아무 자리에서나 매수해서 그냥 끌고 갔는데 어쩌다 보니 올랐더라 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앞으로 매매하신 종목들 이렇게 정확하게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 본격적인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정확한 타점 잡아서 물량들 잡아가시고 수익 구간까지 만들어 나가고 싶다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께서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상세한 대응 전략 매수부터 시작해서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제가 영상 내에서 잡아드리고 있고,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 본격적인 상승 구간 나오는 종목들 함께 매매하면서 좀 수익 구간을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사실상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희 채널 이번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탄생하는 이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도 촬영해 드리지만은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 나왔을 때는 제가 미리 대응할 수 있게 매수 타점 당연하겠지만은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말씀드리면서 상승 구간 가져갈 수 있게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여러분께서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도대체 내가 사면 왜 빠지고 내가 팔면 왜 오르느냐 이런 고민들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대응 전략들 그대로 배워가시면서 실제로 매매까지 같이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돈 필요 없어요. 전 이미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면서 실제로 매매할 수 있게 제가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 당일 매매 우리가 할 때는 실시간 대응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문자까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러한 종목들 좀 함께 따라오시면서 수익 가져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 버튼 요거 두 개만 적어서 제 연락처 문자를 보내주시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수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 거고, 제가 개인적으로 리딩하는 거는 절대로 불법입니다. 아시죠? 일 대일 리딩은 절대로 불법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연락드려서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그걸 제외하고서는 여러분들 연락처 제가 주소록에 모아놓은 다음에 제가 물량을 잡아가야 되는 타점들 나왔을 때 대응 문자 매수 가격이랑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매도 가격 정확하게 기재해서 보내드리면은 여러분께서 이런 내용들만 따라오시고 준비하셔도 충분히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런 식으로 저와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께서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저희 채널 구독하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그냥 문자만 남겨주시고 이번에 다시 한번 제가 올라가는 종목들 또 발굴됐을 때 또 함께 매매할 수 있게 준비를 잘 할 테니까 반드시 미리미리 구독 문자 보내놓으시고 종목들 나왔을 때 빠르게 물량들 잡아가시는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번 종목에서 한 종목만 말씀드리면은 좀 섭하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종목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 건데, 자, 그 종목이 뭐냐면은 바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요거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최근에 마찬가지로 거래량 크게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하고 크게 밀어버렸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그대로 상단 구간 매물대에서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을 우리가 공략해서 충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정확하게 이것도 지금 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생각해보면은 정확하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률이 얼마나 달성됐냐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작아 보이지만은 보다시피 거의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달성된 상황이다. 자, 이것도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상단 매물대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매물대 돌파 시에 한마디로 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은 여기서 대폭등이 만들어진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고, 반대로 어때요? 또 하단 매물대는 만 삼천 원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만약에 밀리게 되면 우리가 만 삼천 원 구간에서 매수하자라고 제가 two track으로 전략들을 잡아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제주반도체가 주가가 살짝 밀렸지만은 결국에 만 삼천 원은 터치하지 않고 나서 반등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물량을 잡아갔던 포인트는 결국에는 아쉽지만은 만 오천 원 여기서 물량을 잡아서 그래도 어때요? 단기간 안에 연속적인 one-way 상승이 나오면서 충분히 큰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다. 자, 한마디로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매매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 한마디로 매집봉을 체크하신 다음에 이 매집봉에서 형성됐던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물대 돌파를 확인하고 잡는 게 굉장히 단기간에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내드린 종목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제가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꾸준하게 영상 내에서 소개도 시켜드릴 거지만은 실제로 매매에 참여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을 보고 타점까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좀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다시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다시 한번 저희 채널 구독하셨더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번에 다시 한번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나왔을 때 마찬가지로 놓치지 않을 수 있게 대응 전략 꾸준하게 챙겨드리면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하면서 채널을 성장시키겠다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일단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댓글로 종목 달라고 하시면은 제가 요거는 보내드리고 싶어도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법적으로도 안 되고 그렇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저랑 함께 매매하시고 타점들도 받아 가실 거면은 일단은 제 상단에 있는 연락처 오육사육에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서 연락처를 남겨주셔야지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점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와 저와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번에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반드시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앞으로도 제가 보내드린 종목들 놓치지 않도록 잘 준비하시면은 정말 이번에 큰 수익으로 올 한 해 잘 마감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다시 한번 제가 채널 잘 운영할 수 있게 구독 한 번씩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고, 이왕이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